첫 해외여행이신가요?
네, 그렇습니다. 아, 네, 저는요, 이렇게 제 개인 수첩을 가지고 와서 시간이 날 때마다 그림을 그리려고 하는데요.
네.
벌써 한 개 그렸어요. 너무 신이 납니다. 디자인은 조금 구리지만 괜찮아요.
네.
저는 천혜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끌 거예요.
네, 빠빠이.
아, 추워. 짠! 지금은 공항에 왔습니다.
된다.
<laughs>
아, 그냥 가자 그러면. 찍어보지. 근데 그러다 팍 열리면 어떡해? 아빠 차라리 세로로 들어라.
안녕. 안녕. 너무 추워.
근데 연애는 이 모자 안 쓰고 싶어.
<laughs>
속상해. 아빠가 내 모자 지금 던졌어.
집어 던졌어?
응.
아까 뒷모습 봤어, 쓰고 있는 거.
쪽팔린데.
<laughs>
아니, 수화물 정리돼서는 뭐래?
수화물 정리하는 거지.
금지물. 아이고, 나한테.
입까지만 나올게요. 아, 이제 나와도 돼? 아, 너무 가까운데?
와. <laughs> 아, 그러면 아, 위에서 밑으로 찍어야지.
아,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됐다. 강예원.
나 떨려.
상이에요.
아, 그래요?
안녕. 나 손에서 맥반석 오징어 냄새나.
<laughs>
맡아볼래?
<laughs> 아, 꼬린내 나.
꼬린데. 아빠도 안녕해. 내 공항 룩을 봐줘.
이상합니다.
왜?
나는?
니 그나마 좀 낫습니다.
아, 이건 갈까?
아직.
들어가서 찍을 수 있다.
응.
아빠 잘 가.
강예원, 네 거 가져가.
나
티웨이항공 153편 하노이로 출발하시는 손님께서는 탑승권을 측정하시고
나오나? 지금 뭐 하고 계시죠? 노래 듣고 계신가요?
아니.
그냥 이어폰 끼고 계신가요?
어.
안녕.
안녕.
한국 안녕.
비행기 타러 간당.
왜?
소감문 한 말씀 해주시죠.
아, 조금 섭섭할 뿐이죠.
어?
네? 네?
아, 조금 섭섭해 왜?
아니, 조금 섭섭하대.
아니, 근데 그게 아니라 난 내가 못생겨서 삭제하는 거라니까? 근데 봐봐. 니 솔직히 네가 봐도 귀엽잖아.
어, 근데 이거 뭐야? 한국 돈이야?
덮어 어딨는데? <laughs> 쟤 또 뭐래? 아니 봐봐. 선전에 써야겠다. 이게 예뻐. 이 때문에. 이게 예뻐. 솔직히 나. 그치 봐라. 내가 잘 찍었다 이거. 잘 찍었다. 뒤에 사람 있지?
이거 잘 나왔다. 이거? 아니, 이거 말고.
아, 이거. 그만 찍어. 또? 여기서 사진이 어떻게 잘 나오는 거야, 사람들?
그냥 동영상 캡처하면 되지.
동영상이야.
나도 동영상 찍어줘.
니 지금 니도 찍고 있고.
아, 약간.
얘 되게 따뜻하네. 어, 나 욕망 없는데. 자, 안녕해도. 나 카메라 보내주면 안 돼? 알겠어.
처음 비행기 타보는 소감이 어떻죠?
<laughs> 쪽팔린데. 어, 여기.
내가 들어줄까? 응.
예상 비행 시간은 2시간 15분입니다. 안전한 비행을 위하여 저희 개인 안전수품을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我给时间不要记得休息一个找个空间。祝大家飞行安全，祝你新年快乐，再喜欢大家。 Go. Take off. Please ensure your seat belt is fully fastened. Thank you.
어이 놀래라.
그러니까 별로 안 예쁘다. 아, 하지마. 아, 장난치지 마라.
언니 나의 경쟁자다.
Please return this card in the 뭐 이걸 뭐 할 수 있는데? 지금 몇 시야?
너무 신납니다.
그러면 또 환전을 하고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저쪽으로 가는 건 같다.
이런 거 찍지 마.
레알 잃어버렸는데 언니 갖고 있는 거 아이가? 아니. 언니 누구한테 맡겼나?
진짜 없는데.
새끼 이것도 건방증 때문에 이거 딱 여기 넣어놓을 거라고 이거 편하게 이게 딱 할 거라고 여기 넣어놓고 여기를 왜 다 뒤지고 있노? 아 깜짝이야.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다시 넣으면 됩니다.
That's okay. 안 잃어버린 게 어디야?
혼자. 그래, 안 잃어버린 게 어디야.
That's okay.
죄송합니다. 이거는 여기 넣어야 됩니다.
빨리 넣어주세요, 이제.
That's okay. 한국이었으면 화냈는데 대만이어서 혼낸다.
죄송합니다.
<laughs> 개 시겁했네, 진짜.
가자. 나도요.
지금은 짐 찾으러 가는 길입니다.
다들 쭝얼쭝얼. 강수 뭐라고 쭝얼거리고 있어.
브이로그 찍는.
<laughs> 아, 여기?
어디 어디?
문 닫았잖아.
우리 집 밑에서 달라고 막 공항버스 기다려.
아, 그래. 일단 그럼 버스 타러 가자. 그래서 계산 잘 했어?
강수빈 틀렸다.
뭐?
그래가지고 그 아저씨가 이렇게 쪽 빼가지고 막,
아니 돈 남은 거임. 74원이었는데 74원인데 80원 내서 그런 거라고.
아,
야.
이거 살이
근데 거 앉지 마시면
어.
못해 우리.
못해?
현금 넣는 곳 없음.
그래. 지금 몇 시죠? 강수빈 씨?
12시 13분.
12시 13분에 지금 저희는 버스를 타러 <coughs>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가지고 있으라 그랬어.
이거? 아, 이거 내일 버리면 안 돼. 왜?
응. 이게
내일 일단 확인 안 돼. 감사합니다. 좋겠다, 창가 자리라서.
아, 저.
우리 벨트 할까?
그래.
어떻게 하는 건데?
너무 전화번호야.
신기하다. 와슨스다.
아, 우리 갈 수 있는 거 맞지?
<laughs> 몰라, 쟤만 믿어야 돼, 우리.
아, 잠깐만.
<laughs> 지금 몇 걸음 왔다고. <laughs> 강희야, 가자.
탈래?
택시 탈래?
택시 타자. 그냥 택시 타고 가는 게 더 빠름.
그냥 택시를 탈래?
고!
밤이잖아. 택시를 타자.
위험하다. 그게 더 우리한테 이득 같다.
그래. 늦었는데 걸어갔다고 엄마한테 혼남. 맞지?
엄마 핑계 대네.
<laughs>
아빠가 뭐라 함. 안 돼, 빨리 택시 타자. 좀
언니 면세점에
아, 진짜.
아, 쿠폰 깔았다.
언니 간.
잡아라 또.
알겠어, 알겠어. 잡을게. 얘 너무 빨리 다친다, 그치?
해피 엘리베이터 사람 해피 엘리베이터 사람
깜깜이막.
이거
그게 뭐야? <laughs> 갑자기 혼자 뭐야?
아니 노래방 가는
해피 동전 노래방 있는데 그 엘리베이터가
아. 공감 못하는.
그 언니 우리 4일 동안 짐을 풀어놔도 된다는 거지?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개꿀 따발이죠?
28 더 들어가.
아,
어? 설마 위층?
위층 없는데도.
예? 내가 올라갔다 와볼게. 아.
나갈래 거다.
여기구나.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아, 맞다. 여기 신발 신고 있어야 돼. 어, 없네.
어? 뭔데?
아, 없네 할래 했는데 여기 있네.
뭐가?
창문.
창문? 우리 내일 몇 시에 일어나야 돼?
한 9시?
야, 나 진짜 너무 배가 고파.
아, 이제 나가자. 뭐 사러 나가자.
언니, 어, 이거? 난방?
나 세븐이 더 커 보이지 않니? 뭔가? 그래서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며.
아이스크림 먹고 말까?
언니 여기 스프라이트랑 콜라 있어.
없다고?
있다고. 어, 과일. 과일 맥주 있다.
과일 맥주 맛있대. 한국 과자다. 꼬북칩, 꽃게랑.
어, 너무 좋아.
여기 봐.
500원 하면 이거.
500원 오케이.
먹을까 버리고 이게 소다 아이스크림.
한국 과자.
콩다 이런 거. 너무 작다.
자, 너 들어줄 거 있니?
아, 날씨 좋다.
대만 컵라면을 사왔습니다.
삼각대 주라.
뭔 날씨가 진짜. 아, 또 어깨 치였어.
야, 이거 맛이 있잖아. 무슨 말 하는지 알겠지, 내가.
아니, 향신료 싫어하는 사람 진짜 못 먹겠다.
그치. 나 대만 음식 되게 잘 맞는다고 생각했는데.
그건
아무도 내 라이브 방송 안 들어와. 지금 몇 시야 한국 시간으로?
한 시간 더 하세요?
3시간.
<laughs> 자겠다. 수훈이 한번 먹어봐. 먹는 거.
아임 대만 이거
콜라 맛있다.
아, 콜라야. 과연 우리의 강수는 잘 먹을 것인가요?
괜찮나?
어때?
응.
<laughs>
진짜? 응. 비켜줄게.
그치?
맛있는데?
와, 진짜?
역시 우리의 강수.
아니, 그냥 보기에는 괜찮아 보이는데 그냥 너무 향신료 맛이 너무 많이 난다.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나도.
이게 뭐라 해야 되지 이게?
몰라.
처음
어. 맛있게 먹어.
진짜로?
응.
아, 진짜 맛 없으면 안 먹어도 된다.
아니, 안 먹어요. 난 맛있는데? 내가 배고파서 그런가? 진짜 맛있는데?
우리 초코 이거나 뜯어 먹자, 강이야.
그래.
<laughs> 아니, 비싸도 신라면을 사 먹어야 되는 건가?
코다.
근데 그게 너무 작지? 작은 컵에 3,000원이란 거지?
어.
아, 에바다. 어때요, view?
한 개도 안 보인다. 키가 작아서. 이건 아침에 그 거울로 쓰면 돼.
어, <laughs> 완전 거울인데?
<laughs> 아침에 거울로 쓰면 돼. 사서 화장하면 되겠다.
쟤네 둘이 한 침대를 쓰고 저 혼자 침대를 쓰라네요. 왜죠? 이유가 뭐죠?
언니랑 부대끼기 싫어서.
<laughs> 참나.
아, 진짜 강수 맛있나?
응.
맛을 표현해주세요.
그냥.
그냥 컵라면이가.
응.
오.
야식이다. 항공이에요, 여러분. 아, 추워.